자, 여러분, 새벽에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이 떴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건이 굉장히 새롭고 토트넘이 어떤 미래를 꾸리게 될지 이게 굉장히 많은 힌트가 주어지는 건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레비 사임이 떴고요. 출처는 토트넘 공홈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즉 어느 소스, 어느 기자의 사견으로, 어느 가설로 인해서 나온 말이 아니라는 거죠. 오피셜한 입장입니다. 웬만해서 이 공식적인 입장은 번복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토트넘의 미래에서 레비가 없다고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레비가 적어내린 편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진과 모든 직원들과 함께 해온 업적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린 이 클럽을 최고 수준에서 경쟁하는 세계적인 거물로 만들었죠. 지난 몇 년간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순탄했던 여정은 아니었지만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클럽을 열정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십몇 년간 봐왔던 레비는 적어도 토트넘의 운영에 있어서 절대로 뗄 수가 없는 인물이었죠. 그리고 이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고, 토트넘의 운영 기조의 철학이 모두 다 레비에게서 나왔다. 토트넘이 뭐 누구 잘 사오면은 레비 총 들고 협상했냐 등등등, 토트넘의 모든 운영적인 측면에 관해서 가장 대명사가 됐던 인물이기도 하고, 토트넘에서 무려 이십오 년 동안 있었던 인물이고, 사실 레비라는 인물은 평가가 정말 좋다면 좋고 정말 나쁘다면 나쁜 극과 극의 평가를 지닌 인물이고, 소견도 꽤 많이 달라요. 뭐 레비가 있어서 다행이었다, 레비가 있었으면 안 됐다, 이 사람이 미래를 맡고 있다, 아니다 이 사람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다 등등등등등. 참 깔 것도 꽤 있고 빨 것도 참 많고 뭐 그런 인물인데, 어쨌든 이 인물이 지금 퇴단을 하게 됐어요. 어째서 그가 사임을 했을까를 이제 봐야겠죠. 폴 오키프 토트넘 일 티어 아이티케이가 말하기론 서로의 비전이 달랐다고 합니다. 조루이스라는 구단주가 실무에서로부터 지금 손을 떼고 나서 조루이스의 자녀 쪽에서 지금 이걸 승계를 받은 것 같아요. 이 가문의 관여가 예전보다 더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조루이스가 손을 떼고 나서. 조루이스는 사실 해리케인의 존재도 안지 얼마 안 됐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축구에 굉장히 관심이 없고, 토트넘 핫스퍼라는 구단을 통해서 상업적인 이득 외에는 별다른 관심을 띠고 있지 않았던 인물로 평가가 되고 있었는데, 그래서 상당히 많은 욕을 먹었었지만, 하지만 이 인물, 이 사람이 물러나고 나서는 루이스 가문, 즉 조루이스가 아닌 다른 에닉그룹의 운영진들 쪽에서는 토트넘 운영에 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고, 그로 인해서 이번 여름에 관여가 굉장히 늘었고, 관여가 늘어서 실질적으로 실무에 개입을 하다 보니까 레비에게 매우 좌절감을 느꼈으며 레비와는 다른 야망을 갖고 있었다 라고 하죠. 이 이견 때문에 서로 충돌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폴 오키프라는 사람의 사견으로는 이번 이적 시장은 에닉그룹에서 투자를 한 것 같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 이적 시장 토트넘 굉장히 평가가 좋죠. 시몬스, 쿠두스, 그 이전에도 뭐 모기파, 에제, 솔직히 이거 다 scouting 정말 잘했다는 평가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사비오랑 루크먼 못 데려오긴 했지만 뭐 그래도 이런 타겟들을 노린다는 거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던 와중에 마지막에 무아니로 탕 터트리고, 게다가 중앙 미드필더 쪽에서도 팔리냐로 굉장히 좋은 이득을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관해서 레비가 달라졌나? 사실 레비가 실무에서 뗐다라는 소식은 꽤나 많이 볼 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적 시장에서 일어난 일들을 온전히 레비와 완전히 분리된 채로 보기 힘들긴 해요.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이미지가 있고 시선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레비에 좀 관여가 들어간 건 아닐까? 레비의 실무 능력이 좀 많이 올라갔나라 생각을 했는데, 폴 오키프 피셜로는 레비가 아니라 에닉그룹의 주도하에 이루어진 투자인 것 같다라고 하고, 그렇게 되면 사실 말이 더 되긴 하죠. 아, 역시 이 사람이 한 게 아니었구나. 어쩐지 화끈하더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왜냐면 레비는 짠돌이라는 이미지가 저한테 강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해석이 되고 있던 와중에 이제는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레비가 떠난 후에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다니엘 레비가 한 달 전쯤에 게리 네빌 팟캐스트에 나와가지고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토트넘 팬들은 내가 떠난 후에야 나를 좋아할 것이다. 이 말은 즉 본인이 이제는 물러날 때가 됐다라는 걸 암시하는 듯한 멘트가 아닌가 싶은데, 이게 약간은 마음이 아플 수가 있는 게 레비라는 인물의 완성은 퇴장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완성이 된다라는 평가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은. 그리고 이거를 본인이 직감하고 있었다는 거고. 그래서 토트넘 팬들은 약간은 마음이 안 좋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뭐 이거를 좋아하는 팬들도 있겠죠. 어쨌든 향후 토트넘의 운영 구조는 어떻게 될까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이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구단주가 바뀔까? 아니면 그냥 총책임자만 바뀔 것이냐? 뭐 어떤 이들은 이 토트넘 홋스퍼라는 구단이 사우디한테 인수가 된다거나 뭐 그런 엔딩을 기대해보는 팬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그에 관한 답변이 여기 또 있더라고요. 자, 구단 매각은 없다고 합니다. 골드 토트넘 일 티어죠. 구단주의 장기적인 계획에 레비가 없었을 뿐이다. 레비의 방출은 new 프로젝트 완성의 마지막 퍼즐이었다. 그러면은 방금 제가 했던 그 멘트가 다시 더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죠. 레비의 완성은 나감으로써 완성이 된, 레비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는 이유는 지금 나가서다. 뭐 이런 평가가 있을 수도 있겠죠. 정말로 내부 평가에서도 그렇게 평가하고 있었다는 거를 또 어느 정도 직감할 수 있는 건데, 당연히 구단 매각은 없을 것이면 더 큰 미래를 꿈꾸고 있다. 이 장기적인 계획에 레비가 없었을 뿐이다. 이게 안고는 가고 싶었으나 계속 의견이 충돌을 해서 이견이 생겨서 이런 식으로 결단을 어쩔 수 없이 내렸다는 건데, 계속 이십오 년 동안 한 팀에서 머물러 있었던 이 총책임자랑 계속 일을 해보라고 했겠죠. 당연히 이 구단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 이 사람일 테니까. 근데 이 사람이 발목을 잡고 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토트넘의 운영에 있어서 가장 답답했던 부분이 화끈한 투자예요. 투자. 물론 뭐 은돔벨레를 통해서 뭐 배운 게 있다 하더라도 사실 그 한 건 때문에 투자를 망설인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토트넘 체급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매치 데이 수익 굉장히 좋고, 경기장을 통한 매치 데이 외의 수익도 좋고, 중계권료도 굉장히 잘 확보가 된 상태고, 이제부터 성적 안정성만 가져가기 위한 발걸음만 취하면 되는데, 여기서 투자를 망설이게 되면 구단은 분명 뒤처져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은 모두가 리빌딩에 다 뛰어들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화끈할 필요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 레비가 제 생각에는 약간 발목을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레비의 소극적인 스탠스가 여기서 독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망설이게 되면 그만큼 더 뒤처질 수가 있거든요. 무조건 영입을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결함이 많아 보이는 스쿼드에서는 투자가 많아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 스쿼드에 관한 진단이 달랐다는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진단은 똑같았으나 그 향후 미래에 관해서 소견이 달랐다라는 해석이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정확한 내막이 나오진 않을 거고 제 생각에는 이 두 가지 중 하나가 아닐까. 근데 약간 짠한 건 부모님이 약간 훈육 같은 걸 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체벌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체벌에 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사람들 많지만 어느 부모는 이런 말을 해요. 결국 다 너를 위해서다. 토트넘을 위해서였긴 했지만 체벌처럼 그 아이의 이 구단의 미래를 망치는 경우가 되기도 하는 거고, 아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경우가 되기도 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이, 이 구단의 이 아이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그 존재가 처한 환경에서 이제 갈린다고 보는데, 근데 결국에 레비의 스탠스는 지금까지는 옳아왔지만 토트넘이 빅식스, 진정한 빅 클럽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걸림돌이 됐던 거죠. 뭐 과거 미화 이런 거 아니고 레비도 토트넘을 사랑해서 이렇게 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멀어져 갖고 이제는 함께하지 못하게 된 거다. 어쨌든 확실하게 저는 이번 여름에 토트넘이 대거 투자를 이어나간 거는 탁월하다 생각합니다. 이 투자가 설령 실패한다 하더라도 이 투자는 분명히 근거가 확실했고 지금 하지 않았으면 분명히 뒤처졌을 거기 때문에 이 리빌딩을 토대로 레비의 입지를 확실하게 줄임과 동시에 레비가 사임까지 이어나가게 되는 그런 엔딩까지 간 것 같아요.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을 시작으로 레비가 없는 미래, 이거를 확실하게 보여주곤 할 텐데, 뭐 그전부터 사실은 축구적인 실무 쪽에서는 좀 더 거리가 있었고 다른 실무를 많이 맡아왔던 게 레비라고는 하지만 본격적으로 손을 뗀 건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전과는 완전 다른 토트넘 이 점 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번 여름 사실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건 시몬스 급여입니다. 시몬스 급여. 아, 토트넘이 신입생한테 저런 돈을 쓰네. 한 번 더? 우와, 이 생각이 들었던 거고, 쿠두스 같은 경우에도 와, 저런 돈을 화끈하게 질러버리네. 그리고 그전에도 확실하게 협상으로 질질 끌지 않고 쿨거를 지르는 모습, 에제는 조금 아쉽다고 하지만 쿠두스 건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독점적으로 노리고 있는 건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잘 전략적으로 끌어서 가격을 잘 협상해서 데려왔고, 시몬스 같은 경우에는 쿨거를 빠르게 딱 질러버렸죠. 첼시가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걸 염두하고 있었으니까. 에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쩔 수가 없었지만 하베르츠의 부상 때문에 이 독점 레이스가 망가진 거라서 자연재해라고 보여주고, 모기파 같은 경우에는 뭐 가이아도 뭐 어쩌고 저쩌고로 좀 약간 이상하게 활용하긴 했으나 그래도 계획 자체는 훌륭했다고 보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리빌딩을 가져가기 위해서 코어 라인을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리빌딩을 할 때 몇몇 선수들을 핵심으로 잡아서 코어로 딱 잡아놓고 그 코어 외에 다른 자원들을 다 갈아치우는 게 리빌딩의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 시즌 토트넘이 했던 게 뭡니까? 쿠두스, 시몬스 같이 공격진 쪽에 코어 코어 딱 잡아놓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지금 베리발하고 그레이 잡아놨죠. 이에 더불어서 센터백 라인 쪽에서 로메로 딱 잡아놨습니다. 재계약을 함으로써요. 이런 식으로 이상적인 리빌딩을 향해 나가기 위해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던 걸 보면 토트넘은 어쩌면 레비를 이미 떠나보낼 준비를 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고 있었을지 모른다가 아니라 이미 하고 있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